자, 이제 지난번에는 이백팔십 페이지까지 완독을 했는데 이제 오늘은 이백팔십이 페이지를 읽어드릴 차례네요. 웬만하면 한 번에 딱 그 페이지로 마치라는 라고 시도를 하, 하고 있는데 그럼 몇, 몇 장을 더 넘겨야 되겠군요. 몇 장을 더 넘겨야 되겠군요. 예, 상단에 있는 바코드 형식의 형, 형식으로 형식과 옆에 있는 문구 단문은 생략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유튜브 리와, 리와인드 이천십팔을 그토록 싫어한 이유는 다양하다. 그 동영상에 출연한 거물 중 한 사람은 유튜브가 아니라 트위치에서 명성을 얻은 타일러 블레빈스로 닌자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게이머였다. 트위치는 유튜브의 주요 경제, 경쟁자 중 하나로 게임 동영상을 실시간으로 내보내는 웹사이트다. 블레빈스가 유튜브 리와인드 이천십팔에 포함될 자격을 얻은 이유는 엄청난 청중 동원력 덕분이기도 했지만 일정 규모 이상의 독자를 확, 구독자를 확보한 유튜버에게 기회를 준다는 세부 규정 때문이기도 했다. 블레빈스는 유튜브의 여러 채널에 자신의 트위치 동영상 중 주요 장면을 편집해 올려서 총 이천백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었다. 하지만 유튜브는 그의 명성을 끌어들이지 말아야 했다. 유튜브 순혈주의자들이 보기에는 블레빈스는 일종의 침입자였기 때문이다. 그 비디오는 정지 화면이 많았으며 잘 짜인 각본대로 정말 연기하듯이 유튜브에서 불거진 수많은 쟁점과 논란은 못 본 채 하면서 유튜브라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다양성을 칭송했다. 초대된 크리에이터들은 모닥불가에 모여 앉아 유튜브가 얼마나 위, 위대한지에 관한 두서없는 이야기를 이어갔다. 하지만 이 쓰고, 책을 쓰고 있는 시점에 유튜브 리와인드 이천십팔가 음, 천오백만 명의 부, 분노를 사게 된 주된 이유는 어느 댓글처럼 이렇게 비꼬는 말로 요약, 요약할 수 있다. 유튜버 윌, 윌 스미스 잘났어 정말. 동영상의 첫 번째 장면과 마지막 장면에서 활짝 웃는 사람은 윌 스미스였다. 스미스는 나쁜 사람도 아니고 나쁜 유튜버는 더더구나 아니지만 유튜브의 태도 변화에, 변화에 대한 대중들의 항의는 그에게 쏟아졌다. 유, 유튜브 시청자는 유, 유청, 유튜브 내부에서 성장한 원주민 스타를 좋아한다. 윌 스미스는 어떻게 봐도 원주민 스타는 아니다. 원주민 스타 여부는 전적으로 크리에이터와 시청자의 관계 및 그 뒤에 있는 준사회적 요소에 달려있다. 제이크 폴이 수십억 원짜리 대저택에 살고 케이에스아이가 람보르기니를 탈 수 있도록 도와준 것에 대해 유튜브 시청자들은 적지 않은 자부심을 느낀다. 자신들이 좋아요를 누르고 조회수를 올려준 덕분에 그 젊은 친구들이 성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윌, 윌 스미스는 유튜브에 합류하기 전에 이미 백만장자였다. 어떤 식으로 구성해도 그는 삼십 년 전, 전성기 동안 보통 사람이었던 적이 없다. 그는 평범한 사람들이 유튜브에 올리는 미숙하고 소박한 동영상과는 질적으로 다른 세계에 있는 존재자. 윌 스미스는 팝 가수인데 이미 이십 년 전부, 전부터 제가 알았는데 당시 우리나라의 터보라는 댄스, 댄스 그룹과 함께 그 뭐랄까 협업이라고 할까? 이를 그, 그런 음반을 바, 그렇게 해서 음반, 음반을 발표한 적도 있었습니다. 뭐 협업, 협업. 콜라보라고도 하, 하죠. 콜라보. 어찌, 어찌 되었든 윌 스미스가 숨겨놓은 어떤 비밀도 이제껏 밝혀진 적이 없다. 그는 길이 잘 든 옷처럼 사람들 몸에 꼭 맞았다. 유튜브 시청자들은 그걸 싫어한다. 하지만 정작 유튜브는 그걸 좋아했다. 연속된 스카, 스캔들에 휘말, 휘둘린 후 아, 이거 또 침을, 침을 묻어서 책장을 넘, 넘기기가 불가피한데 웬만하면 자제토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초 두 번째 광고 대참사 위기를 마구하고, 마주하고 나서 필사적으로 안정성을 추구하고 있는 탓이다. 사백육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윌 스미스가 유튜브에 모습을 드러낸 유일한 할리우드 스타는 아니다. 더 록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미국 배우 드웨인 존슨은 삼백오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위해 정기적으로 동영상을 올린다. 그의 동영상은 배우로서 활약, 이, 활약 이면을 보여주는 브이로그였던 적도 있었지만 지금은 영화 출연 계획을 홍보하는 평범한 내용으로 채워지고 있다. 할리우드의 주연급 남자 배우 라이언 레이놀즈는 이천십오 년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래 칠십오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했고 이후에는 다소 소극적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 뜸하게 올리는 동영상에서 진정성을 알리려는 노력도 약간 보여주기는 하지만 더 록처럼 주로 다음 출연작을 홍보한다. 할리우드 스타로서 유튜브를 자신의 홍보 수단으로 촬영, 활용하는 데 그친 레이놀즈나 존슨 달리 윌 스미스는 유튜브 활용에 대한 대중들의 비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할리우드의 정통적인 유명인 집단과 유튜브의 새로운 유명인 집단 사이의 경계에 서서 절묘한 줄타기를 해왔다. 스미스는 여전히 유튜브 동영상에 지나친 감상을 담고 있으며 후원 콘텐츠나 개봉 예정 영화 홍보 관련 동영상을 주로 게시하지만 시청자들에게 유튜브 활동에 자부심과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인상을 준다. 그가 유튜브에 발을 들인 다른 유튜브 유명인과 달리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 열정 때문이었다. 대중의 비난을 받는 유튜브 리와인드 이천십팔 동영상에는 티비의 몇몇 거물급 스타들이 어떻게 유튜브에 둥지를 틀었는지 알려주는 짧은 장면들이 들어있다. 제임스 코든, 지미 팰런, 엘런 디제너러스 등 미국의 심야 토크쇼 진행자들은 자신들이 진행하는 프로그램 이름을 내세운, 공, 내세운 공식 채널을 통해 유튜브에서도 높은 돈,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코, 코든의 카풀 가라오케 동영상 시리즈는 미국 티비 방송의 여왕 엘런 디제너러스가 올리는 동영상과 함께 늘 유튜브 조회수의 상위권을 유지한다. 디제너러스는 유튜브 채널에 자신의 티비 토크쇼 하이라이트 영상을 올려서 삼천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했다. 이런 인물들이 유튜브의 얼굴이 된 사, 사정을 이해하지 못할 바는 아니다. 유튜브에서만 활동해온 전업 유튜버들과는 달리 어리석은 언행을 삼가하는 훈련받은 그 티비 스타들의 태도는 유튜브가 크리에이터를 위한 플랫폼에서 벗어나 대기업으로 성장함에 따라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 마침내 유튜버들은 윌 스미스를 비롯한 스타들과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기업 논리로 자신들을 무장하게 됐다. 혼자 활동하는 전문가라는 허울을 벗어던지고 소속사의 관리를 받으며 뭉치기 시작했다.